새조개 대사이즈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있는 새조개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크고 싱싱한 양식 전복이고요. 무안해제 감태입니다. 이제 거의 끝물이고요. 끝을 향해 가고 있는 무안해제 찰감태, 그리고 홍어, 국내산 홍어입니다. 싱싱한 맛, 중간맛, 완삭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보성뻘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고요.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은 보성뻘낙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목포판장에 이렇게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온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성뻘낙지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정말 재구매도 많고요. 낙지 드셨던 분들이 낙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저도 굉장히 낙지를 좋아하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보성뻘낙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봄이 되니까 이렇게 쭈꾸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할쭈꾸미고요. 목포 하루판장에 할쭈꾸미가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쭈꾸미 같은 경우는 미나리나 넣어가지고 샤브샤브나 볶음에 드셔도 너무나 맛있는 거 아시죠? 봄에 꼭 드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쭈꾸미입니다. 저도 쭈꾸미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쭈꾸미 볶음에 먹으면 너무나 맛있습니다. 저도 갖은 야채 가지고 많이 먹고 있거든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할쭈꾸미가 봄이어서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